안녕하세요. 김동진 민법공방 민법조문 음성지원 서비스입니다. 제삼 편 채권법 제일 장 총칙 제육 절 채권의 소멸 제일 관 변제 제사백육십 조 변제 제공의 방법. 변제는 채무 내용에 좇은 현실 제공으로 이를 하여야 한다. 그러나 채권자가 미리 변제받기를 거절하거나 채무의 이행에 채권자의 행위를 요하는 경우에는 변제 준비의 완료를 통지하고 그 수령을 최고하면 된다. 제사백육십일 조 변제 제공의 효과. 변제의 제공은 그때로부터 채무불이행의 책임을 면하게 한다. 제사백육십이 조 특정물의 현상인도. 특정물의 인도가 채권의 목적인 때에는 채무자는 이행기의 현상대로 그 물건을 인도하여야 한다. 제사백육십삼 조 변제로서의 타인의 물건의 인도. 채무의 변제로 타인의 물건을 인도한 채무자는 다시 유효한 변제를 하지 아니하면 그 물건의 반환을 청구하지 못한다. 제사백육십사 조 양도 능력 없는 소유자의 물건 인도. 양도할 능력 없는 소유자가 채무의 변제로 물건을 인도한 경우에는 그 변제가 취소된 때에도 다시 유효한 변제를 하지 아니하면 그 물건의 반환을 청구하지 못한다. 제사백육십오 조 채권자의 손해소비, 양도와 구상권. 제일 항 전이조의 경우에 채권자가 변제로 받은 물건을 선의로 소비하거나 타인에게 양도한 때에는 그 변제는 효력이 있다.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 채권자가 제삼자로부터 배상의 청구를 받은 때에는 채무자에 대하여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. 제사백육십육 조 대물변제. 채무자가 채권자의 승낙을 얻어 본래의 채무이행에 갈음하여 다른 급여를 한 때에는 변제와 같은 효력이 있다. 제사백육십칠 조 변제의 장소. 제일 항 채무의 성질 또는 당사자의 의사표시로 변제 장소를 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특정물의 인도는 채권 성립 당시에 그 물건이 있던 장소에서 하여야 한다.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 특정물 인도 이외의 채무 변제는 채권자의 현주소에서 하여야 한다. 그러나 영업에 관한 채무의 변제는 채권자의 현용업소에서 하여야 한다. 제사백육십팔 조 변제기 전의 변제. 당사자의 특별한 의사표시가 없으면 변제기 전이라도 채무자는 변제할 수 있다. 그러나 상대방의 손해는 배상하여야 한다. 제사백육십구 조 제삼자의 변제. 제일 항 채무의 변제는 제삼자도 할 수 있다. 그러나 채무의 성질 또는 당사자의 의사표시로 제삼자의 변제를 허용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이 항 이해관계 없는 제삼자는 채무자의 의사에 반하여 변제하지 못한다. 제사백칠십 조 채권의 준점유자에 대한 변제. 채권의 준점유자에 대한 변제는 변제자가 선의이며 과실없는 때에 한하여 효력이 있다.
제사백칠십일 조 영수증 소지자에 대한 변제. 영수증을 소지한 자에 대한 변제는 그 소지자가 변제를 받을 권한이 없는 경우에도 효력이 있다. 그러나 변제자가 그 권한 없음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사백칠십이 조 권한 없는 자에 대한 변제. 전이조의 경우 외에 변제받을 권한 없는 자에 대한 변제는 채권자가 이익을 받은 한도에서 효력이 있다. 제사백칠십삼 조 변제비용의 부담. 변제비용은 다른 의사표시가 없으면 채무자의 부담으로 한다. 그러나 채권자의 주소 이전 기타의 행위로 인하여 변제비용이 증가된 때에는 그 증가액은 채권자의 부담으로 한다. 제사백칠십사 조 영수증 청구권. 변제자는 변제를 받는 자에게 영수증을 청구할 수 있다. 제사백칠십오 조 채권증서 반환 청구권. 채권증서가 있는 경우에 변제자가 채무 전부를 변제한 때에는 채권증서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. 채권이 변제 이외의 사유로 전부 소멸한 때에도 같다. 제사백칠십육 조 지정변제 충당. 제일 항 채무자가 동일한 채권자에 대하여 같은 종류를 목적으로 한 수개의 채무를 부담한 경우에 변제의 제공이 그 채무 전부를 소멸하게 하지 못하는 때에는 변제자는 그 당시 어느 채무를 지정하여 그 변제에 충당할 수 있다. 제이 항 변제자가 전항에 지정을 하지 아니할 때에는 변제받는 자는 그 당시 어느 채무를 지정하여 변제에 충당할 수 있다. 그러나 변제자가 그 충당에 대하여 즉시 이의를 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삼 항 전이항의 변제 충당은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로서 한다. 제사백칠십칠 조 법정변제 충당. 당사자가 변제에 충당할 채무를 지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다음 각 호의 규정에 의한다. 제일 호 채무 중에 이행기가 도래한 것과 도래하지 아니한 것이 있으면 이행기가 도래한 채무의 변제에 충당한다. 제이 호 채무 전부의 이행기가 도래하였거나 도래하지 아니한 때에는 채무자에게 변제이익이 많은 채무의 변제에 충당한다. 제삼 호 채무자에게 변제이익이 같으면 이행기가 먼저 도래한 채무나 먼저 도래할 채무의 변제에 충당한다. 제사 호 전이호의 사항이 같은 때에는 그 채무액에 비례하여 각 채무의 변제에 충당한다. 제사백칠십팔 조 부족변제의 충당. 한 개의 채무의 수개의 급여를 요할 경우에 변제자가 그 채무 전부를 소멸하게 하지 못한 급여를 한 때에는 전이조의 규정을 준용한다. 제사백칠십구 조 비용, 이자, 원본에 대한 변제 충당의 순서. 제일 항 채무자가 한 개 또는 수개의 채무의 비용 및 이자를 지급할 경우에 변제자가 그 전부를 소멸하게 하지 못한 급여를 한 때에는 비용, 이자, 원본의 순서로 변제에 충당하여야 한다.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 제사백칠십칠 조의 규정을 준용한다. 제사백팔십 조 변제자의 임의대위. 제일 항 채무자를 위하여 변제한 자는 변제와 동시에 채권자의 승낙을 얻어 채권자를 대위할 수 있다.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 제사백오십 조 내지 제사백오십이 조의 규정을 준용한다. 제사백팔십일 조 변제자의 법정대위. 변제할 정당한 이익이 있는 자는 변제로 당연히 채권자를 대위한다.
제사백팔십이 조 변제자 대위의 효과, 대위자 간의 관계. 제일 항 전이조의 규정에 의하여 채권자를 대위한 자는 자기의 권리에 의하여 구상할 수 있는 범위에서 채권 및 그 담보에 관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. 제이 항 전항의 권리행사는 다음 각 호의 규정에 의하여야 한다. 제일 호 보증인은 미리 전세권이나 저당권의 등기에 그 대위를 부기하지 아니하면 전세물이나 저당물의 권리를 취득한 제삼자에 대하여 채권자를 대위하지 못한다. 제이 호 제삼 취득자는 보증인에 대하여 채권자를 대위하지 못한다. 제삼 호 제삼 취득자 중에 일 인은 각 부동산의 가액에 비례하여 다른 제삼 취득자에 대하여 채권자를 대위한다. 제사 호 자기의 재산을 타인의 채무의 담보로 제공한 자가 수인인 경우에는 전호의 규정을 준용한다. 제오 호 자기의 재산을 타인의 채무의 담보로 제공한 자와 보증인 간에는 그 인원수에 비례하여 채권자를 대위한다. 그러나 자기의 재산을 타인의 채무의 담보로 제공한 자가 수인인 때에는 보증인의 부담 부분을 제외하고 그 잔액에 대하여 각 재산의 가액에 비례하여 대위한다. 이 경우에 그 재산이 부동산인 때에는 제일 호의 규정을 준용한다. 제사백팔십삼 조 일부의 대위. 제일 항 채권의 일부에 대하여 대위 변제가 있는 때에는 대위자는 그 변제한 가액에 비례하여 채권자와 함께 그 권리를 행사한다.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 채무불이행을 원인으로 하는 계약의 해지 또는 해제는 채권자만이 할 수 있고 채권자는 대위자에게 그 변제한 가액과 이자를 상환하여야 한다. 제사백팔십사 조 대위변제와 채권증서, 담보물. 제일 항 채권 전부의 대위변제를 받은 채권자는 그 채권에 관한 증서 및 점유한 담보물을 대위자에게 교부하여야 한다. 제이 항 채권의 일부에 대한 대위변제가 있는 때에는 채권자는 채권증서에 그 대위를 기입하고 자기가 점유한 담보물의 보존에 관하여 대위자의 감독을 받아야 한다. 제사백팔십오 조 채권자의 담보상실, 감소행위와 법정대위자의 면책. 제사백팔십일 조의 규정에 의하여 대위할 자가 있는 경우에 채권자의 고의나 과실로 담보가 상실되거나 감소된 때에는 대위할 자는 그 상실 또는 감소로 인하여 상환을 받을 수 없는 한도에서 그 책임을 면한다. 제사백팔십육 조 변제 이외의 방법에 의한 채무소멸과 대위. 제삼자가 공탁 기타 자기의 출재로 채무자의 채무를 면하게 한 경우에도 전육 조의 규정을 준용한다. 제이 관 공탁. 제사백팔십칠 조 변제공탁의 요건, 효과. 채권자가 변제를 받지 아니하거나 받을 수 없는 때에는 변제자는 채권자를 위하여 변제의 목적물을 공탁하여 그 채무를 면할 수 있다. 변제자가 과실 없이 채권자를 알 수 없는 경우에도 같다. 제사백팔십팔 조 공탁의 방법. 제일 항 공탁은 채무이행지의 공탁소에 하여야 한다. 제이 항 공탁소에 관하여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으면 법원은 변제자의 청구에 의하여 공탁소를 지정하고 공탁물 보관자를 선임하여야 한다. 제삼 항 공탁자는 지체 없이 채권자에게 공탁 통지를 하여야 한다.
제사백팔십구 조 공탁물의 회수. 제일 항 채권자가 공탁을 승인하거나 공탁소에 대하여 공탁물을 받기를 통고하거나 공탁유효의 판결이 확정되기까지는 변제자는 공탁물을 회수할 수 있다. 이 경우에는 공탁하지 아니한 것으로 본다. 제이 항 전항의 규정은 질권 또는 저당권이 공탁으로 인하여 소멸한 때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. 제사백구십 조 자조매각금의 공탁. 변제의 목적물이 공탁에 적당하지 아니하거나 멸실 또는 훼손될 염려가 있거나 공탁에 과다한 비용을 요하는 경우에는 변제자는 법원의 허가를 얻어 그 물건을 경매하거나 시가로 방매하여 대금을 공탁할 수 있다. 제사백구십일 조 공탁물 수령과 상대 의무이행. 채무자가 채권자의 상대 의무이행과 동시에 변제할 경우에는 채권자는 그 의무이행을 하지 아니하면 공탁물을 수령하지 못한다. 감사합니다.